칠월 십일일 금요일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미국 시간으로는 칠월 십일 목요일이고요. 지금 녹음하는 시간이 두 시 사십칠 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 교시가 진행되고 있죠. 자, 여러분, 미주놀의 예언이 다시 한번 적중했습니다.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테슬라, 어저께 <laughs> 저희가 테슬라 영상만 다섯 편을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올라가는 종목 간다고 하는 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인데요. 내려가는 종목에 대해서 반등의 타임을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그렇죠? 자, 오늘 테슬라 기분 좋게 상승했습니다. 테슬라 소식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가 두 가지의 소식을 전했는데, 하나는 로보택시의 지역이 확대된다라고 하는 소식, 두 번째는 테슬라의 에이아이 챗봇을 탑재한다는 소식입니다. 좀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머스크가 <clears throat> 완전 자율주행 로보택시 서비스 지역을 곧 확대하고 테슬라 차량에 에이아이 챗봇 그록을 탑재한다고 밝혔습니다. 머스크는 자, 오늘 X에서 로보택시 서비스 확대에 관한 소식을 기다리는 한 이용자의 글에 자, 이번 주말에 어스틴에서 더 넓은 서비스 지역으로 확대할 것이라고 다투했습니다. 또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에서는 언제 서비스를 시작할 것이냐는 질문에 규제 당국의 승인을 기다리고 있지만 아마도 한두 달 뒤가 될 것 같다. 여러분, 한두 달 뒤가 될 것 같다. 우리의 일론이 참 이쁜 것 중에 하나가 이것만 잘 이용하면, 그쵸? 좀 더 들여다볼게요. 자, 테슬라는 지난달 이십일 텍사스 어스틴 한 제한된 구역에서 자, 에스엔에스, 그러니까 소수의 인플루언서 등을 대상으로 모델 Y 차량에 대한 에프에스디를 탑재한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범 운행했지요. 하지만 당시 주행 과정에서 다수의 고-, 교통법규 위반 등의 문제가 있었던 것이 알려지면서 규제 당국의 조사를 받고 있는데요. 자, 이후 머스크는 로보택시에 관해 별 언급을 하지 않다가 약 삼 주 만에 서비스 지역 확대 계획을 밝힌 것인데요. 월가에서는 테슬라가 로보택시 서비스를 계획대로 점차 확대한다면 기존의 구글 웨이모가 주도한 자율주행 무인택시 업계와 우버 등 차량 호출 서비스 업계를 모두 위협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투자회사 자, 파이퍼 샌들러의 애널리스트 알렉산더 포터는 이날 투자자들에게 보낸 메모에서 테슬라 로보택시 서비스에 대해 큰 사고 없이 이렇게 빠른 확대가 진전될수록 테슬라 주가에는 더 좋을 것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아울러 머스크는 이날 자신이 설립해 운영 중인 에이아이 스타트업 엑스에이아이가 새로 출시한 챗봇 그록의 개선된 성능을 거듭 자랑하며 이 챗봇 서비스를 테슬라 차량을 이용해서도 이용할 수 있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그록이 테슬라 차량이 곧 들어온다며 늦어도 다음 주라고 썼습니다. 자, 미 경제매체인 씨엔비씨 등에 따르면 테슬라 이사회는 올해 연례 주주총회 개최일을 오는 십일월 육일로 잡았다고 당국에 보도했습니다. 전날 테슬라 일부 투자자 그룹은 테슬라 이사회에 올해 주총을 조속히 개최하라고 촉구하는 서한을 보낸 것으로 알려졌죠.
자, 테슬라 주가는 오늘 이 기분 좋은 소식 때문에 뉴욕 증시에서 전일 대비 사 점 칠삼 퍼센트로 마무리가 됐고요. 드디어 야, 심리적 저항선인 삼백 불을 가뿐히 뚫고 삼백구 점 팔칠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머스크가 트럼프 대통령과 갈등을 빚고 신당 창당을 선언하면서 자, 급락해서 이백구십삼 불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반등에 성공한 거거든요. 자, 심리적 저항선인 삼백 불을 뚫었으니까 요 삼백 불만 지지해주면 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테슬라 걱정하지 마시고요. 조금 호흡을 길게 보시고 어차피 우리 테슬라 수많은 변동성을 안고 가는 녀석 아닙니까? 그쵸? 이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 미주놀 구독하시면, 그리고 어저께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 브이아이피 멤버십에 가입해 주셨는데, 자, 그분들 굉장히 thank you thank you 고맙다라는 인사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자만하지 않고 더욱더 발전하는 모습으로 보여드리겠고요. 한 가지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가 욕도 많이 먹습니다. 테슬라 하락할 때는 하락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다른 테슬라 다루는 채널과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저희들은 욕먹는 게 두려워서 소신 발언을 하지 않는 곳이 아니라 대부분은, 대부분은 어떻게 합니까? 펌핑 채널이잖아요. 근데 저희는 그런 거 안 하고요. 내려갈 때는 내려간다고 얘기하고 정확하게 말하면 리스크 관리 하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테슬라에 대해서는 저희는 두 가지 view를 갖고 있는데요. 하나는 정말 장기적인 투자자라고 한다면 내려갈 때마다 사 모으는 것. 여기서 장기는 한두 달이 아닙니다. 십 년 바라보고 하는 거죠. 자, 두 번째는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는 테슬라의 모멘텀을 갖고 투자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은 계좌 하나로 가지고는 장기 투자로 가는 거고요. 또 하나의 트레이딩 계좌를 가지고는 테슬라가 오를 때도 수익을 내고 내릴 때도 수익을 내는 신통방통한, 더 알고 싶으시면 브이아이피 멤버십 가입하시고요. 그 다음에 브이아이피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은 또 공부방에 지원해 주시면 굉장히 굉장히 좋은 선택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와, 오늘 암호화폐가 다시 한번 비트코인 신고가를 달성했습니다. 리플은 다시 한번 급등했는데요. 와, 리플은 뭐 한번 오르기만 하면 오 퍼센트네. 오 퍼센트. 야, 이러면 뭐 한 이십 일 오르면 백 퍼센트네요. 리플. 자, 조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가상화폐 시장에서 위험 감수 현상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주요 암호화폐가 일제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는 여러분 계속 가죠. 자, 비트코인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고 리플은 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고 있는데요.
시총 이 위인 이더리움도 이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한 이천, 어, 이천팔백이십사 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리플은 사 점 오일 퍼센트 급등한 이 불 오십 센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와우. 자, 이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risk taking, 즉 위험 감수 현상이 다시 발생하면서 투자자들이 암호화폐를 매수하고 있기 때문으로 보인다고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코인데스크가 분석을 했는데요. 자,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코인글래스의 자료를 인용해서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약 삼억 천팔백만 달러의 공매도 청산이 이루어졌다고 전했습니다. 와우. 약간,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이제 약간 스퀴즈 현상인 거죠. 이는 투자자들의 암호화폐 상승에 베팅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투자자들의 위험을 감수하고 암호화폐 투자에 나서는 것이기도 한데 이에 따라 암호화폐가 일제히 랠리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희 미주놀 구독자분들 가운데는 또 암호화폐 투자도 같이 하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그렇죠? 좋은 또 수익 계속 이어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젠슨황 황 사장이 트럼프와 백악관 회동을 갖는다고 하네요. 음, 씨엔비씨의 보도 따름입니다. 이야, 기분 째지겠네요. 엔비디아도 잘 가서 시총 사조 달러 돌파했고 본인도 전세계 부자 십 위 안에 들었고 대통령도 만나고. 자, 트럼프 대통령이 이날 자신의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 엔비디아는 트럼프 관세 정책 이후 사십칠 퍼센트나 상승했다면서 미국은 관세로 수천억 달러를 벌어들이고 있다. 이 나라는 이제 부활했다고 밝혔습니다. 과연 엔비디아는 이번 트럼프 대통령과의 회동에 대해 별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았고 구체적인 회동 내용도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약간 그 모양새가 좀 빠져. 그렇죠? 엔비디아는 지난 사월 트럼프 행정부가 국가안보를 이유로 에이아이 개발에 필요한 최첨단 반도체 칩의 대중국 수출을 제한하면서 큰 타격을 입었죠. 트럼프 행정부는 엔비디아의 중국 전용 에이아이 칩인 에이치 이십에 대해서 새로운 판매 규제를 도입했고 엔비디아는 이 조치로 약 팔십억 달러의 매출 손실이 발생했고 사십오억 달러 규모의 재고 손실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자, 황 씨이오는 칩 수출 제한 때문에 오백억 달러 규모의 중국 시장이 사실상 미국 산업에 닫혀 있다고 지적을 하기도 했죠. 엔비디아는 현재 트럼프 행정부의 수출 규제를 준수하면서 중국 시장을 놓치지 않기 위해 최첨단 에이아이 칩 블랙웰을 재설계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죠. 근데 이제 황 사장이 참 잘하는 게 여러분, 트럼프의 취임식 때 황 사장은 미안한 얘기지만 초대를 받지 못했습니다. 뭐 본인은 언론에 따르면 뭐 가족들과 함께 뭐 명절을 보내고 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계속 했죠. 근데 그 뒤에 극적인 물밑 협상의 타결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중동 쫙 할 때 황 사장 데려갔잖아요. 사우디 한 건 해주고 어디 한 건 해주고.
보상 차원에서 뭔가를 준 거죠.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윌러 연준 이사가 칠월 금리 인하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이건 정치적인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는 했는데, 일단 트럼프가 파월을 계속해서 압박하고 있는 와중 속에 자, 연준 이사의 이런 소신 발언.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윌러는 언제든지 어, 금리 인하를 계속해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는 이사였죠. 그러니까는 연준 위원들이 지금 쫙 두 갈래로 지금 갈라져 있거든요. 그렇죠? 요 부분에 대해서 일단 어떠한 입장이 나올지. 자, 어저께 미국이 브라질 향해서 오십 퍼센트 관세 때렸잖아요. 야, 브라질의 룰라 대통령. 그래? 그 우리도 부과한다. 야, 이거 좀 들여다보도록 할까요? 트럼프 대통령이 오십 퍼센트라는 초고율의 관세 폭탄을 맞게 된 브라질이 보복 관세 부과를 포함해 국가 경제에 미칠 충격파 완화를 위한 비상대, 비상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이십여 년간 미국과의 교역에서 발생한 누적 적자 규모가 구백억 달러, 약 백이십삼조 원을 웃도는 상황에서 불공정 무역국 누명을 쓰게 된 만큼 미국의 상호관세 부과 결정의 불합리성을 국제사회에 알리는 여론전을 강화하는 움직임도 감지됐는데요. 자, 룰라 브라질 대통령은 자, 온라인에 공개된 현지 언론 어, 조르나우 다 헤코드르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오십 퍼센트 관세 부과 방침에 의심할 여지 없이 우리는 미국과 먼저 협상을 진행할 것이라며 협상이 잘 되지 않으면 경제호혜주의법에 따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즉, 대응책 우선순위로 미국과의 직접 협의를 통해 관세율 조정과 다른 국가들과의 연대책 구성을 기반으로 한 더블유티오 제소를 강조했는데요. 만약 이 모든 과정이 무위로 돌아간다면 우리는 상호주의 원칙을 적용할 것이라며 우리 또한 미국이 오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면 우리도 그들에게 맞받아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우, 화끈해. 응? 자, 브라질 대통령은 단호한 어조로 상호 존중은 바람직한 가치 라고 강조한 지 한 나라의 대통령이 다른 나라 정상에서 온라인을 통해 서한을 공개하는 건 관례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트럼프의 서한이 가짜 문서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참 실수한 것 중에 하나가 오만방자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대한민국 관세에 대해서도 여러분 세상에 상대, 상대 대통령에게 보내기 전에 지가 먼저 자기의 소셜 이거에 이거를 공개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지금? 이거는 정말 그러시면 안 되지. 어, 이거는 이러면 안 되는 거지. 어, 근데 지금 그 짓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룰라도 그렇고 전 세계 참 싼티나게 한다. 어, 진짜 아닌 건 아닌 겁니다, 여러분. 그건 아니지. 그쵸? 그건 아니죠. 자, 브라질. 근데 이제 여러분 아시다시피 미국의 브라질 오십 퍼센트 관세 폭탄은요, 정치적인 배경이 좀 깔려있죠. 그렇죠? 뭐 정치적인 얘기 또 너무 깊게 들어가면 안 들어갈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요 이 정도에서 그냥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또 좀 또 욕도 하고 막 그래서 그런데 자중하면서 뭐 좀 할 말 정말 많지만 그래도 저를 아껴주시는 전 세계에 흩어진 사만 명이 넘는 우리 미주놀 가족들을 위해서 좀 차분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뭐를 해도 그냥 배알이 뒤틀어진 인간들은 늘 삐딱하게 보는 거예요. 네, 뭐 거기 하면 또 시간 낭비죠. 그쵸? 예, 우리의 인생은 소중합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미주놀과 코드가 맞지 않는 사람들은 제발 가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한테 오는지 모르겠네. 그쵸? 요 소식 좀 전해드려야겠습니다. 최근 러시아와 이란에서 공격용 드론의 위력이 여실히 확인되면서 미국도 해외 미군 기지는 물론 본토에 대한 드론 방어 시스템에 비상이 걸렸다 하고 뉴욕타임스가 보도를 했는데요. 지난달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영토 깊숙이 몰래 반입한 드론을 활용해서 러시아의 전략 폭격기를 비롯해 군용기 다수를 파괴하는 데 성공했잖아요. 같은 달에 이스라엘의 이란 핵시설 기습 공격 때도 이란에 몰래 반입된 이스라엘 드론이 보여준 위력이 미국에 상당한 자극제가 됐다는 건데, 자, 요즘 딱 되면 또 우리가 어떤 종목군에 또 집중해야 되는지 알겠죠. 항상 우리가 뉴스를 볼 때면은 주식과 연결시켜서 해석하는 습관을 길러야 됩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 정책이 미국 경제의 강세를 견인하고 있다면서 파월 의장에게 신속히 금리 인하를 거듭 인하해라! 라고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아이고 참말로 두 사람 다 참 대박이야. 그쵸? 두 노인네가. 음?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이 만든 에스엔에스 트루스 소셜을 통해 트럼프의 관세 이후 엔비디아는 사십칠 퍼센트나 관세했다면서 기술주, 산업주, 나스닥 지수는 역대 최고치를 찍었고 가상화폐는 지붕을 뚫었다고 썼습니다. 그는 미국은 수천억 달러의 관세 수입을 올리고 있다. 아, 이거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관세 수입 올리고 있는 건 맞는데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해서 끌어들이는 관세, 그 다음 팔리지 않는 미국 국채, 그 다음에 이후에 쳐 올리게 되는 인플레이션 함께 고려했을 때 주산화를 튕겨보면 과연 트럼프 말대로 요것만 따서 성과라고 얘기할 수 있냐는 거죠. 왜 내가 갑자기 왜 파월 입장을 대변하고 있지? 우리는 항상 자로나 우러나 치우치지 않게. 그쵸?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해 대선 후보 시절부터 금리 인하 필요성을 주장해 왔는데요. 그러면서도 그랬잖아. <laughs> 어? 자기 선거하기 전에 금리 인하 내리지 말라고. 어? 그거는 바이든 좋아하시. 그러니까 이 정치인들은 모든 게 정치랑 연결이 된다니까. 자, 올해 일월 취임 이후에는 이런 요구를 더욱 노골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전날에도 에스엔에스를 통해 연준이 금리를 삼 포인트 인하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연준은 오늘 F, 이제 이십구, 삼십 일 날 하잖아요. 이번 달에 에프오엠씨 정례회의를 열고 현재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 퍼센트인 기준금리 인하 여부를 논의할 예정인데요. 관세 정책으로 인한 물가 상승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연준 내부에서는 금리 인하 시점을 두고 위원들 간의 의견이 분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날 공개된 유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에 따르면 연준 의원 열아홉 명 중 열 명은 올해 최소 두, 자, 두 차례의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두 명은 한 차례 인하, 나머지 일곱 명은 올해 내내, 올해 내내 금리 동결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파월이 과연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이것도 우리가 또 좀 지켜봐야겠네요. 그쵸? 자, 여러분 오늘 주식시장 어떻게 됐는가 한번 좀 볼까요? 여기 딱 보시게 되면 다우는 플러스 영 점 사삼, 나스닥도 플러스 영 점 영구, 에스앤피 오백 플러스 영 점 이칠, 러셀 이천 플러스 영 점 오일로 마무리가 됐는데요. 시장은 일단은 상승 혼조세로 heatmap 보면 마무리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죠. 조금 들여다볼까요? 트럼프 대통령이 브라질에 오십 퍼센트 관세 때린다고 발표했지만 여전히 투자자들은 관세 우려를 덜어내고 빅테크 중심 투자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엔비디아는 영 점 팔 퍼센트 오르면서 시가총액 사조 달러를 유지했고요. 그쵸? 테슬라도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로보택시의 서비스 확대, 이제 곧 샌프란시스코 지역으로 진출하겠다는 얘기. 자, 같은 날 트럼프 대통령 브라질 수입품에 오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한다고 밝혔는데 브라질 대통령에 대한, 어, 전 브라질 대통령이죠. 그죠? 자이르 보소나루에 대한 배-, 재판과 불공정한 무역관계를 이유로 들었죠. 자, 이 소식에 브라질 이티에프는 일 점 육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룰라 대통령 경제 상호주의 원칙에 따라 대응하겠다고 맞불을 놨죠. 자, 비트코인도 십일만 육천 달러 넘어 또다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요. 자, 엔비디아 주도 주식 랠리가 암호화폐로 확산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델타 항공이 십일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오늘 어닝 발표했었던 거 아시죠? 일 분기 실적이 예상을 상회하고 이천이십오 년 수익 전망을 재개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세계적인 시리얼 제조 기업인 켈로그 아시죠? 켈로그, 그 호랑이 켈로그 삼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탈리아 초콜릿 업체인 페레로가 삼십일억 달러에 인수한다는 소식 때문입니다. 와, 대박. 나는 켈로그를 먹으면서 왜 얘네가 인수당한다고 생각을 못했지? 느낌 딱 왔어. 자, 대형주로 자금 쏠림 현상이 뚜렷한 모습이 최근 시장의 모습이라는 것. 전통적인 안전자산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의 도피처 역할을 빅테크 주들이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또한 주목해야 됩니다. 자, 미국 현지 소식 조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농장과 호텔, 식당 등 쓰리디 업종에서 장기간 일해온 불법 취업 외국인 근로자들이 업주의 보증이 있으면 계속 일할 수 있는 워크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다고 재확인했습니다. 에이? 그러나 연방 농무부는 메디케이드 수혜자들 중에 취업 또는 자원봉사를 요구받을 삼천사백만 명이 이를 대체하도록 요구하는 유도하는 방안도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쓰리디 업종에 대한 보호, 구제 방안을 깜짝 제시해 큰 관심을 끌고 있으나 핵심 지지층의 강한 반발 때문인 듯 향후 메디케이드 수혜자로 대체하는 방안도 마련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각료회의에서 농장 등에서 오랫동안 일해온 외국인 근로자들에 대해 고용주나 업주들이 범죄를 저지르지 않고 열심히 일해왔다고 보증하면 계속 일하게 하는 워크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있다고 재확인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의 워크 프로그램은 길어야 올해 한 해 일시 시행될 것으로 보인다는 이야기도 있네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이거 트럼프의 핵심 지지층 중에 하나가 이 중부 쪽의 농업, 농사 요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좀 달래려고 지금 요렇게 하는 거지 원래 저거 아니야. 그쵸? 자, 캘리포니아 유권자 육십사 퍼센트가 현재 미국의 민주주의는 굉장히 위험하다, 위태롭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공화당의 연방 하원 의원들은 앱스타인 자료가 파기됐을 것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여러분, 음, 오늘은 조금 잠잠했는데 어저께까지 우리 머스크가 화가 나가지고 이 앱스타인 문서를 연일 막 깠잖아요. 그쵸? 요 얘기 조금 들려드릴까요? 얼마 전에 트럼프 대통령의 공식적 자리에서 앱스타인 관련 질문에 불쾌감을 드러내면서 일축하는 모습을 보인 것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그동안 트럼프 대통령에게 강력한 지지를 보내온 마가 지지층 내에서도 본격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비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난 팔 일 트럼프 각료회의 도중에 한 기자가 팸 본디 법무부 장관에게 앱스타인 관련 질문을 던지자 트럼프 대통령은 답변을 확 가로막았죠. 그렇죠? 그리고는 아직도 그 얘기를 하느냐면 이미 수년 전 일이고 지금 텍사스 홍수 참사처럼 중요한 일이 많은데 왜 앱스타인 같은 일을 묻는 건지 이해할 수 없다면서 강하게 반응을 보였죠. 트럼프 대통령은 그런 질문 자체가 시간 낭비라면서 지금 위대한 성공과 함께 비극도 있는 시기라며 앱스타인 관련한 문제 제기를 모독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 같은 발언은 연방 법무부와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가 최근 공동 발표한 매, 공식 메모와도 관련이 있는데요. 두 기관은 앱스타인 수사자료 검토 결과 오랜 루머로 돌던 고객 리스트는 존재하지 않으며 앱스타인은 이천십구 년 뉴욕 교도소에서 자살했다는 결론을 재확인했습니다. 이에 따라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 기간 중 공약처럼 언급했던 앱스타인 고객 리스트 공개도 사실상 무산됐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선 기간 동안에 공약했거든요. 이 얘기가 자꾸 나오니까. 이 같은 사태는 트럼프 대통령 지지층에서 보수 인사들의 거센 반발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러니까 자기한테 불리한 것들은 없애버리고 이러면 안 되지. 이른바 마가 인사들은 트럼프 대통령과 팸 본디 법무부 장관까지 싸잡아서 비난하고 있는데 보수 농객인, 농객인 리즈 휠러는 에스엔에스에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지지층에 대해 완전하게 오해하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을 가했습니다. 보수 팟캐스트인 하지 트윈스 진행자들도 앱스타인 문제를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넘긴 트럼프 대통령 태도에 대해 최악이라고 직격탄을 날렸고요. 자칭 전직 법 집행관이자 마가 지지자인 탑 설리반은 팸 본디 법무부 장관이 대통령의 신뢰를 갉아먹고 있다면서 이건 정말 아주 나쁜 그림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유명 보수 성향 방송인 캔디스 오언스도 자신의 팟캐스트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자들을 정말 멍청한 것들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뭐 이외에도 좀 글들이 있는데 일단은 아, 참 좀 뭐라 그럴까? 그냥 예, 노 코멘트. <laughs> 제 얘기 아닙니다. 제 얘기 아닙니다. 노 코멘트. 노 코멘트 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테슬라 소식 한 가지 좀 전해드릴까요? 여러분, 저는 오늘 테슬라 움직임을 보면서 우리 일론이, 우리 머스크가 정치 얘기만 하면 떨어지지만 또 사업 얘기만 하면 테슬라 주가가 오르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머스크가 자신이 있는 거예요. 자기가 어떤 발언을 하면 뭐 너무 노골적으로 하면 또 에스이씨로부터 조사받겠지만 요 정도 멘트 던지면 이 정도 반응한다는 자신이 있는 거야. 아, 아무튼 난 놈이야, 난 놈. 그쵸? 우리를 위해서 계속 좀 해주면 안 되나? 자, 이번 주말부터 로보택시 서비스 지역을 확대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또 현재 규제 당국의 승인을 기다리고 있다면서 한두 달 뒤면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에서도 달릴 수 있을 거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전해드렸던 대로 엑스에이아이가 만든 인공지능 챗봇 그록이 탑재될 것이라고 말했는데, 자, 그록이 탑재되면 참 좋을 것 같아. 그쵸? 운전하면서 이게 이제 그냥 이렇게 타이핑이 아니라 이제 말로 이렇게 디디디디 이렇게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쵸? 자, 아무튼 이거 말고도 뭐 지금 티에스엠씨가 이 분기 역대 최대 분기 매출의 삼십구 퍼센트 깜짝 성적표를 발표했다는 소식부터 시작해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음, 브라질 아니 아니 이탈리아의 페레로, 아, 이탈리아 페레로 초콜릿 맛있나? 가 지금 예, 켈로그를 인수한다는 소식에 대한 것. 그리고 젠슨황은 이런 분위기로 가면 곧 버핏을 능가하는 부자가 된다는 소식까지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저희 뉴스가 재미있고 유익했다고 판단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저희 브이아이피 멤버, 어제 저희가 올리든, 올려드린 <laughs> 테슬라 소식 보세요. 뉴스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박 아닙니까? 어려울 땐 여러분을 위로하고 또 여러분들이 너무 붕 떠가지고 먹는 거 토해내게 될 때는 또 냉정하게 저희가 딱 짚어드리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미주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부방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시기 때문에 제가 잠깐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주식 공부라고 하는 것은 방향전환입니다. 주식 공부라고 하는 것은 많은 시간을 들여 공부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확하게 하는 겁니다. 자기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그렇죠?
하루에 삼십 분만 시간을 낼 수 있다면, 삼십 분만 집중해서 우리가 주식 공부를 꾸준히 할 수 있다면 요즘처럼 어려운 시장에서도 여러분의 수익이 계속 불어날 것입니다. 이것을 현재 저희 공부방에서 공부하고 있는 수많은 학생들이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일단 먼저 브이아이피 멤버십 가입하셔서 저희가 추천드린 종목에 대한 성과들을 한번 좀 짚어보시고, 어제 올려드린 테슬라 영상 다시 보시면 아, 정말 입이 딱 벌어지실 겁니다. 오케이, 사십, 사십삼 퍼센트. 그리고 난 다음에 좀 더 믿음이 되시면 또 딱 이렇게 보이시던 공부방 지원하시면 이제 이번 달에 최종 인터뷰 해가지고 이제 출강하거든요. 그럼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실 겁니다. 저 한번 믿어보시죠. 자신 있습니다. 다른 건 몰라도 미국 주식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